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르가니스트 안지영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저의 제자분의 추천곡 찬송가 삼백삼십팔 번 눈을 들어 산을 보니를 약간 그 오르간으로 변주한 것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이 노래는 어, 가톨릭 성가에는 없는 노래인데요. 그 많이 들어갖고 제가 알고는 있던 노래예요. 멜로디가 워낙 좀 다정하고 따뜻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알고 있었던 노래인데 이 곡을 조금 변주한 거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맨 처음에 멜로디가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이 앞에 제가 어, 몇 마디 전주를 만들었어요. 처음 시작은 유니손인데 리타르단도 한 다음에 노래 들어갑니다. 소프라노 약간 바꿨어요. 뒷부분 노래 후주, 아 여기 다시 쳐야 되겠네요. 이렇게 되고요. 띠라라라 빠바바 페르마타 한 다음에 이제 끝을 향해서 리타르단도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. 그래서 필요에 따라 전주, 후주만 필요하신 분들은 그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. 어, 이 곡은 좀 부드럽게 쳤으면 좋겠어서 제가 어, 그레이트에 Principal 팔십사, 어, Gedackt 팔십사만 쓰고 그리고 바이올린 계열 썼어요. 그 매뉴얼 츠바이에서는 Principal 팔, 그리고 플루트 하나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감바와 Vox Celeste 넣고 그런 다음에 부드러운 오보에 팔 넣었거든요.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고 계신 그 오르간의 색깔을 잘 생각하셔서 그렇게 연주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묵상곡으로도 괜찮고 그리고 제 생각에는 약간 그 스탑 올려서 후주곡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한번 쭉 쳐볼게요.